자, 이제 항아리 깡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항아리 레전더리 일 퍼센트 먹기 가능할까요, 형님? <laughs> 소리 좀 켜드릴게. 아, 가다. 아, 나 어떻게 한 개부터? 어떻게 할까, 형님들? 한 개부터? 다섯 개? 한 개, 다섯 개. 다섯 개. 아, 한 번 간다! 씨발! 열다섯 개 레전더리 떴네! 씨발! 레전더리 똑같은 거 떠가지고 열다섯 개밖에 못 받았어, 씨발! 아! 레전더리 떴는데! 똑같은 게 중복되면은 열다섯 개로 떠요, 형님들. 아, 레전더리! 레전더리 떴는데! 레전더리 떴는데! 레전더리 떴는데, 씨발. 왜 똑같은 게 뜨는 거야? 아! 레전더리, 어떤 레전더리인지 좀 보여주면 안 되나? 야, 이거 에바 아닙니까, 형님들? 이거 너무 지금 레전드 또, 레전더리가 또 나올 리가 없잖아요. 레전더리 또, 또 레전더리가 나올 일이 없는데. 한 번 더. 아! 까! 까! 씨발. 레전더리 떴는데 또 레전더리가 뜰 일이 없지. 으, 개빡침! 씨발, 여덟 개! 간다! 와, 씨발, 똑같은 것만, 똑같은 것만 존나 뜹니다. 아, 씨발. 뭔가 너무 구대, 잠깐 타임 좀, 잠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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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형님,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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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타임. 잠깐만. 다 벌써 몇 개 질렀어, 씨발. 나 몇, 아, 진짜. 아! 아! <laughs> 아! 야, 다섯 개. 우와, 다섯 개 가야 될 것 같아요. 부금이, 부금이 구대네. 부금이 구대기야, 부금이. 부금이 문제였어. 부금 바꿔서 갈게요, 형님들. 그렇지, 이런 부금으로 가야지. 서, 에이. 아!
아이, 이거는 괜찮아. 이거 갖고 싶었으니까 이거 좋아요. 야, 간다. 야, 여덟 개. 이거 사. 일단 레전드 하나 살 수 있어요. 레전드 하나 살 수 있어. 아, 감사합니다. 미션, 미션 감사합니다. 레전더리 하나 일 퍼센트 뽑기 뽑았는데 씨발 열다섯 개 오믈렛. 미친 게임 씨발. 레전더리 홀수로 짝수 맞추자. 야, 이 씨발. 다섯 개! 다섯 개 갈게! 믿어요! 믿어요, 씨발! 아, 아, 내 씨발. 내 돈, 내 돈. 어, 얼마지, 씨발. 이게 하나에, 이게 하나에 하나에 얼마더라? 천삼백 원이지? 천삼백 원이니까는, 씨발. 몇 개가 날아가는 거야, 지금. 천삼백 원 이거. <laughs> 다섯 개니까 천삼백 원에 오백 원, 천오, 육천오백 원 날아갔네, 씨발. 와. <laughs> 육천오백 원이에요, 이게 육천오백 원. 아, <laughs> 육천오백 원. 갑니다. 백 개. 이제 백 개 남았어, 씨발. 오, 다섯 개는. 아, 씨발. 개 같은. <laughs> 어떡하지? 형님들 어떡하죠? 어떡하지? 다 왜 다 이래? 나 육천오백 원 해가지고 오믈렛 지금 몇 개 뽑은 거야? <laughs> 오믈렛 장사하게 생겼네. <laughs> 아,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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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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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 씨발, 뭐야, 이 뭔 스킨이야, 이거. <laughs> 여덟 개, 뭔데 여덟 개. 중복 좀 그만 나와, 중복 좀, 제발. 중복 좀 그만 나와주세요. 아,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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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열 개, 씨발, 열 개. 뭔데, 뭔 스킨인데 중복이 자꾸 되냐. 일단 나쁘지 않아. 아직까지 오믈렛만 나와, 오믈렛만. 왜? 왜 오믈렛만 나오냐고요, 씨발. 오, 제발. Nice skin. Nice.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신스킨, 신스킨, 신스킨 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건 뭐야, 이 스킨은? 뭐야, 개 구데기 이거 뭐 이게 스킨이야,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스킨이야 이게? 이게 스킨 곱하고 있는 스킨이야 이거, 씨발. 아.
이젠 틀렸다.
아, 그러게요. 다행이긴 한데 너무 구데기만 나오는데 어떡하죠, 형님? 어, 씨발, 다 칠십 개 남았는데요. 아, 씨발. 아, 나 진짜 나올 거야, 진짜. 이번엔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타임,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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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안돼. 아. 잠깐 타임 타임 타임. 형님 타임 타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레전더리 안 나올 것 같아요. 레전더리 뜨긴 떴는데 똑같은 거 떠가지고. 와 씨발. 와 씨발 내 십오만 원 날라간다. 다섯 개 오케이. 아 형님들도 똥손이네. 자, 한 개 다섯 개, 한 개 다섯 개, 한 개 다섯 개, 한 개 다섯 개, 한 개, 한 개 다섯 개, 빨리 다섯 개, 한 개 다섯 개. 아! 오, 괜찮아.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괜찮아. 신스킨, 신스킨, 신스킨 떠서 신스킨. 오, 괜찮아요, 형님. 좋았어요, 신스킨. <laughs> 이거 니파, 니파 주면 되겠, 니파한테 선물하면 될 것 같아요. 열 개에다가 잘 떴네요. 존나 잘 뜬 거야 이거. 존나 잘 뜬 거죠 이거. 다섯 개 감사합니다. 갈게요 그러면. 아, 오케이. 네 개 하나씩 가면 되겠죠. 아 씨발 열. 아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네 개. 형님 말 들으니까 되구만. 됐어. 일단 나쁘지 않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이제 파이브 갈게요. 파이브. 자, 형님 파이브. 형님들 동의하시죠? 동의하시죠? 파이브 동의하시죠? 파이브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브 파이브 파이브. 자, 레전더리 레전더리 씨발 레전더리가 안 떴어 씨발. <laughs> 그러면은 자, 자 어떻게 갈까? 자, 자 다음 어떻게 할까 형님들? 형님들 lucky seven, lucky seven. 그러면 어떻게 짝, 짝수부터 홀수부터 짝수부터 홀수부터 짝수부터 홀수부터 네, 일곱 개, 일곱 개. 짝, 짝수? 짝수부터 갈게요. 짝수부터. 아, 홀수. 아, <laughs> 홀수. 아, 뭔지 모르겠지만 뿔 떴어. 뭔지 모르겠지만 뿔 떴어요. 뿔. 런, 런이랑 <laughs> 런 귀엽네요 이거. 런 떴네요 런. <laughs> 자, 짝수 하나 더. 짝수 아까 일곱 개 럭키 세븐으로다가. Nice, nice, nice. 나쁘지 않아. 오믈렛 짝사. 오믈렛으로 레전더리 두 개 사면 되겠다 씨발. 오믈렛으로 레전더리 두 개 사면 되겠네요. 십오만 원 질러가지고. 미친 새끼가 이거. 미친 새끼인가 이거 진짜. 씨발 레전더리. <laughs> 오믈렛, 오믈렛 삼백팔십일 개. 미친. 다섯 개, 다섯 개. 아, 아, 내 육천오백 원! 내 육천오백 원! 내 육천오백 원이 오믈렛 여섯 개라니 씨발. 내 육천오백 원 오믈렛 소금 뿌려 드지 마세요. 소금 뿌리지 마라. 소금. 소금 오믈렛 소금 뿌리지 마라. 그냥 케첩에다 먹어요.
아! 다 다시 어떻게 할까요? 와, 다 끝났어 씨발. 내 한순간 십오만 원이 단 십 분 만에 게임이 끝난다 씨발. 오, 내 십 분 만에 십 분 만에 끝난다 내 오믈렛. 아, 씨발. 안돼 안돼. 이제 스물네 개밖에 안 남았다고. 스물네 개밖에 안 남았다고. 어, 씨발. 레전더리. 어, 레전더리 씨발. 내 레전더리 내놔.
No, God, please, no!
아!
No!
<laughs> 네 개 확인.
No!
네 개 확인. 네. 와, 여덟 개. 레전더리 주세요. 한 개. 레전더리 제발 주세요. 제발 레전더리 주세요. 아, 레전더리 주세요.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다섯 개. 이번에 다섯 개 갑니다. 다섯 개. 다섯 개 갑니다. 다섯 개. 씨발. 아, 아, 눈물 날 것 같아. 레전더리 안 나와. 눈물 날 것 같아. 눈물 날 것 같아. 열 개밖에 안 남았어. 씨발. 하나씩 갈래요. 아, 너무 아까워요, 형님들. 아, 하나씩 갈래. 너무 아까워. 으, 레전더리 씨발. 레전더리 하나만 주세요, 제발. 레전더리 좀 줘, 제발. 음, 레전더리 딴 거 말고 레전더리 줘, 제발. 레전더리 씨발 개새끼. 음, 레전더리 내놔. 레전더리 개새끼들아, 레전더리 내놔. 내 십오만 원. 아, 이딴 거 말고 레전더리 줘. 레전더리 내놔. 라싸라. 씨발, 결국 안 떴어. 결국 안 떴어 씨발. 결국 안 떴습니다 형님들. 결국 레전더리 하나도 안 떴습니다 형님들. 이따까지 존나 기다려서 존나 기다려서 깐 상자 깡 항아리 깡 레전더리 뜨긴 떴는데 중복돼가지고 열다섯 개 받았어요 오믈렛. 이게 항아리입니다 형님들. 백오십 개 가까이 깠는데 씨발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게임입니까 이게? 내 돈! 내 돈! 내 돈! 십오만 원 내 돈! 오믈렛, 오믈렛 몇 개 처맞까 먹은 거야. <laughs> 오믈렛 사백육십일 개 됐네. 내 돈! 내 돈 내놔 이 사기꾼들아! <laughs> 알겠습니다. 오믈렛 사러 가시죠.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형님. 어, 씨발 내 돈, 내 돈. <laughs> 어, 씨발 내 돈, 내 돈. <laughs>